성도님들 추수감사절은 잘 보내셨어요? 베다니가 인사드립니다. 지난주 교회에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추수감사절을 맞아 밀알 장애인 선교단과 다운타운 노숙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섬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 LED 조명 교체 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조명을 교체하면서 그동안 작동하지 않았던 교회 곳곳의 조명들도 수리해서 이제 밤에도 환하게 교회를 밝히게 되었습니다. 한번 교회의 야경을 보실까요? 이제 우리 교회가 세상 어두운 곳을 밝히는 등대 같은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강절을 맞이하면서 교회 곳곳도 성탄 장식을 했습니다. 특별히 한 해 동안 감사했던 내용들이 달린 감사나무도 성탄트리로 아름답게 꾸며졌습니다. 수고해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팬데믹이 점점 더 심해지면서 우리의 마음과 믿음을 더욱더 움츠려들게 만드는 시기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오늘 찬양대의 찬양처럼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면서 믿음을 지키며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12월 18일 금요일 오후 7시 교회에서 상영될 성탄의 소리들 뮤지컬 공연에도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빛 되신 주님을 경건한 삶으로 기대하고 기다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